스위트룸? 아니 근데 나는 연애 때 와봤던 데가 인데.
맞아. 저는 아버님 아빠 환갑 때.
오.
네.
아, 아버님 환갑 때.
예.
스위트룸이에요?
스위트룸은 안 가봤어요.
나 스위트 안 가봤지.
스위트 안 가봤어. 에메랄드 비치인가 보다.
아, 기대돼.
우와!
와우.
와, 오, 야.
아, 약간 바다 위에 떠 있는 것 같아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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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약간 팝아트 느낌도 나고 여기.
네, 뭐, 잘 아시네요. 네.
아, 팝아트.
아, 그래요?
뉴욕의 디자인 전문 업체인 다이아 스튜디오의 이제 총괄 수석 디자이너께서 네, 직접 디자인한 객실이고요.
하얀 팝아트. 여기를요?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객실에는 그럼 어떤 분들이 묵으셨어요?
스타분은 누가 있을까요? 스타분은 누가 있을까요?
최근에 우리나라 스포츠 스타인 손흥민 선수도 왔다 갔고요. 손흥민 선수도 왔다 갔고요.
월드스타들만 오시는
월드스타 사이즈도 한 적도 있고요. 월드스타 사이즈도 한 적도 있고요.
나이 오빠.
하긴 여기.
와우.
어머!
오, 야, 여기 너무 느낌 있다. 기분 좋아.
나 이번에 마스터룸 쓰고 싶어.
여기는 무조건이다.
어머, 이거 뭐야? 어머, 화장실이야? 우와. 아, 여기가 화장실이야.
최상위 하이엔드 객실, 최상위 하이엔드 객실,
이거보다 더 상위가 있어요? 이거보다 더 상위가 있어요?
또 있어요?
최상?
최상층에 있는 다이아몬드 스위트룸으로 저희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스위트룸?
바로 바로 let's go let's go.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근데 거기도 저희가 묵는 거예요?
정확한 정보는 제가
내가 보기엔 또 게임한다, 야. 진짜 100%.
아, 게임을 해서.
아, 100%.
오늘 좀 치열하다.
나 근데 여기도 너무 만족스러워.
전 여기도 만족스러워요.
어머.
아니다. 또 보면 마음이 달라질 수 있어.
아, 오케이. 그럼 다른 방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
가자.
가보실까요?
네네.
제일 큰 방으로 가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오, 다이아몬드.
오, 어떡해. 너무 좋아. 여기 근데 view도 좋고. 어머, 어머. 언니 여기 색깔 봤어? 야! 미쳤다, 진짜.
야, 너가 좋아하는 레드야. 네, 제가 좋아하는 레드.
이뻐, 이뻐.
여기 더 크네, 창이. 바다 창이.
부산의 시그니처인 광안대교입니다.
아, 광안대교구나.
사진을 계속 찍게 되네요. 진짜 안 찍는데.
우리 진짜 잘 안 찍네.
와우. 난리 난다, 난리 난다, 난리 난다.
오, 어머, 그림들이.
곳곳에 지금 유명 화가들의 작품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어서 마치 갤러리를 온 것처럼.
맞아요, 갤러리 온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그리고 twin bedroom이나 욕실도 2개, 화장실 3개.
어머, 어머, 여기 봐. 이거 봐.
초.
이거 뭐야?
야, 여기 또 다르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웬일이야.
이거 뭐야? 어머, 어머, 귀여워. 어머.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해드린 겁니다. 네.
아까랑 느낌 다 달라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느낌보다 이렇게 좀 안정감을 주는 느낌 더 좋아요.
나 취소야. 아까 거기 말고 여기야.
I don't wanna be another him.
아니야, 너네 둘은 아까 거기라
네.
That shit is over.
그랬어.
아니, 여기, 여기, 여기.
Finally, you found yourself a friend.
벽지 마음에 드는 게 저는 집이 진짜 빨간 색깔
너무 예뻐.
Then you run him over.
벽지였어요. 계속.
Ever since the start, I saw the end. Around the corner, 'cause I know
여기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아요.
어머, 이렇게 촛불도 다 켜주시고.
you so well.
나 여기 쓰라고 보라색 꽃 해놨네.
꽃.
So predictable.
보라.
와.
여기.
여기다, 여기다.
야.
뷰야, 여기지.
여기가 침실이야?
여기지. 눈 떴는데 바다잖아.
야, 눈 떠는데 이거야.
바로 바다야.
바로 이거지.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여기도 그림이 있네. 빨간색 그림.
하겠는데 오늘.
아, 오늘 좀 피 튀기겠는데.
아, 오늘 살 거야.
아, 오늘 피 튀길 것 같아요. 여러분 휴지 좀 준비해 주세요.
분 오신 적이 있죠?
예, Presidential Suite다 보니까 각국 정상들부터 해서 왕족,
할리우드 스타 뭐 이런 분들, 해외 스타도 오셨어요.
예, 월드스타도, 예,
월드스타 누구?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런 헐리우드의 예, 유명한 전세기 타고
야, 말씀을 해주실 순 없고.
할리우드 전세기 타고.
전 스위트룸을 싸게 예약하는 방법이 굉장히 궁금하시거든요.
맞아.
조금 팁이 있다면, 조금 팁이 있다면.
그런 팁이 있어요? 그런 팁이 있어요?
예, 있습니다. 그리고 예, 있습니다.
있어요?
중 주말 요금이 조금 다른 부분도 있라든지 장기로 이렇게 예약을 하시게 되면 금액이 많이 낮아집니다.
좀 DC가 다운되는데.
또 연간 회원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연간 회원으로.
아, 회원. 고 물어본 거에 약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네네. 아, 요즘 규정상 예, 서비스 봉사료는 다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라 따로 별도로 받고 있지 않습니다.
안 되지 않아요? 그래도 막 이렇게 억지로 안 돼요?
예, <laughs> 마음만 감사히 받고 있고요.
그래요?
예.
그럼 저도 마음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저도 몰래.
너 여기서 이렇게 너 여기서 이렇게 너 여기서 이렇게 <laughs> 여기 묵겠다는 이 굳은 의지.
그럼 저도 몰래.
그렇다면 나도.
아니야, 우리에게는.
<laughs>
끝나, 오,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끝나, 오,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또 누가 왔어?
우리 뭐 시켰나 보다. 먹을 거.
아, 그만 누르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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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했어 너. 왜 욕하지 마.
아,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왜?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여기까지 무슨 일로?
어? 어디 앉으면 되나요? 어, 너무 좋은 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앉아, 여기 가운데 앉으세요.
아, 뭘 갖고 왔어.
뭘?
앉으시죠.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미션을 꺼내세요.
뭔데요? 아, 이거 꺼내요.
이게 아까 다 들어오려고 하는데 제작진에서 이거 주시더라고요.
뭔데요?
미션 봉투, 미션 봉투.
미션이지 뭐.
뭐 뜯어서 봐주세요.
미션일까요? 선물일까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열어보시죠.
네. 너무 궁금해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게 페어 올림픽 미션 카드 3명, 세 사람에게 호텔에서
식사가 다른 세 사람에게는 조금 특별한 식사가 조금
찾아보자. 준비를 해볼까?
자, 제한 시간 5분. 자, 준비, 시작.
빨리 찾아.
나 일로 갈 거야. 어떤 실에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감독님 어디 있는지 알아요? 몰라요? 왜 모르세요? 아셔야죠.
오, 예.
있습니까? 찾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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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하나 더 찾으면 하나 저 주시면 안 돼요? 야, 너 두 개잖아. 하나 줘봐.
안 돼, 아직 못 봤어요.
하나 줘봐.
아직 못 봤단 말이에요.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내가 봤을 때 음식점 이름 둘 다.
저거 근데 둘 다 꽝이 아니네. 확실한 건.
미음치읓.
너랑 나랑 똑같잖아 지금, 그치?
얘는 다 다른데. 이거 아니, 니은은 아니야.
니은 니은도 있어요, 저.
기역, 기역이야.
니은 니은이죠.
아니, 기역.
보통은 이걸 니은 니은으로
No no?
에? 기역, 기역, 이게.
니은
기억기억인데?
니은 니은으로 읽잖아.
노노다, 노노. 그치? 노노 이거 아니야?
No no?
기억기억이래요.
기역 기역 오.
꽝, 꽝.
아, 꽝 꽝.
아, 나 내 거는 더 좋아.
피읍피읍.
시옷.
피읍 피읍인가 봐, 그러면.
치우피우. 너랑 나
멤버 간에 교환도 가능합니다.
아, 미읍 치읓 쳤어.
미음 주신 거예요?
미음 치읓. 이게 맞는 건가?
끝났습니다, 이제. 저는 안 바꿔드려요, 이제.
이거 앞에 한자 아니야?
대.
예?
이거 한자로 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예? 그 치읓인데요?
네?
아니, 그러니까 다르게 생각해.
그러면 이거 9대? 9대?
아, 대, 큰 팡.
근데 그러니까 큰 방을 약간 아니.
큰 방을 큰 팡으로 썼다고?
나 잠깐만 줘봐.
<laughs> 끝났어요. 죄송합니다.
저희 먼저 볼까요?
보여줘도 돼요?
아, 난 밖에였으면 좋겠다.
자, 하나, 둘, 자, 여기야! 자, 여기야!
아, 나간다.
저 거꾸로 들었어요.
아,
뭐야?
스위트지?
근데 왜 미음치읓이에요? 아, 뭐 이름이 히읗, 시옷, 미음.
뭐야?
호세마차.
호세 마차?
포차! 포차!
아니야. 약간 그런 느낌인데?
나가는 거야, 이거?
네, 저희 나가요.
나가네, 나가네.
우리는
우리는 공간 3층.
공간 3층은 뭐야? 여기 식당이에요?
스위트룸이야.
부산 음식 먹는다. 난 좋아. 난 밖에 나가는 거 좋아.
여긴가 봐. 야, 중식 맞다.
이야.
중식이야? 너무 배고프지?
Oh my God.
안녕하세요. 와!
Try to make us leave, we turn and say we never going home.
우와, 전복이 이렇게 커.
And you know just what I wanna do.
그치? 철판이다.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잖니?
고기다, 고기.
끝이 아닙니다.
저건 뭐죠?
네, 한우 채끝살입니다.
어떡해. 너무 좋아.
나 어떡해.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이건 좋아해.
새 올라가서. 어머, 어떡해. 환의 진미라는 말이 제대로 들어가는 거다, 진짜 이거는.
너무 맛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여기에 누구랑 같이 앉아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 그죠?
우리로 부족한 거 아니지?
아니, 너무 좋은데 가끔 이럴 때 있잖아요. 어버이날에 엄마 아빠 모시고, 엄마 아빠는 이런 철판 요리를 많이 겪어보진 않으셨을 테니까 어버이날에 모시고 와도 참 좋겠다.
전복 요리.
와, 전복 저 싱싱한 것 좀 보소.
아침에 먹게 되면 잠을 깨우겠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나 이런 요리 처음 봐.
너무 좋아.
어야, 어떡해.
셰프님들 가끔 요리할 때 되게 멋지고 막.
이 근래 들은 음악 소리 중에 최고예요.
<laughs>
<laughs>
저희 와이프도 이렇게 꼬셨습니다.
아, 그쵸. 꼬심에 넘어갈 만해요.
아, 이거 배우면은 결혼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배우면은 결혼할 수 있는 거예요?
언니는 마지막 연애가 언제예요?
나는 과거보다는 미래의 남자가 중요합니다.
오래됐다는 얘기구나.
아니, 근데 언니는 공개 연애는 한 적 없.
<laughs> 오래됐다는 얘기구나.
아니, 근데 언니는 공개 연애는 한 적 없잖아요.
없지만 앞으로 하고 싶습니다.
할 거야? 공개 연애를?
어우, 그럼요. 하면 해야죠.
근데 나도 언니가 공개 그런 기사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뭐 별로 뭐가 별로 없기 때문에.
공개 연애 한다고. 그치? 뭐라고?
아니, 그냥.
별로 없었대.
아, 너무 조그만하게 <laughs> 해가지고 언니가 자기 혼자.
아, 콜라 한 잔 마셔.
언니 먹어. 아, 너무 맛있겠다.
저희가 만든 레드 와인 소금, 그리고 Persian blue 소금이거든요.
나 이거 레드와인 소금 처음 먹어봐.
오, 빨간 거.
먹어보고 싶어. 야, 고기 녹아.
그 액기스를 끓여서 이게
고기가 재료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내 남자친구가 내 친구의 깻잎을 잡아주자.
깻잎 없어, 밥이 없어. 왜 못해?
왜 못해, 왜?
왜?
오빠, 밥 먹다가 오빠 친구한테 깻잎을 밥 위에 얹어주면 어떨 것 같아?